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이고 저는 머리 감았고요, 여러분. 머리 감았는데 이제 모자 쓰고 와서 상태가 좀 이런데 아침에 한의원 갔다가 이제 집에 밥 먹고 밖에서 밥 사 먹고 집에 들어와서 어제 제가 폼롤러를 처음 사봤거든요. 제가 배드민턴을 한 1년 정도 하니까 허벅지가 배드민턴이 완전히 하체 운동이에요. 계속 런지 하는 것처럼 스텝을 뛰기 때문에 하체 운동이 엄청 많이 되는데 이게 1년을 하니까 진짜 허벅지만 막 축구선수처럼 <laughs> 엄청 굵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지가 허리는 맞아도 막 허벅지는 안 맞고 근육이 생겨서 좋긴 한데 이제 너무 보기가 안 예뻐서 이제 폼롤러로 하면 많이 개선이 <laughs> 된다고 해서 지금 폼롤러 쿠팡으로 사고 왔거든요. 제가 어제 소프트한 타입 살까 하드 타입 살까 막 물어봤더니 소프트한 타입 사라고 한 사람이 반이고 또 금방 익숙해지니까 괜찮다고 하드 타입 사라고 한 사람이 반이었는데 제가 약간 그 소프트랑 하드의 그 중간 단계 정도? 그 후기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구입해서 지금 잠깐 해봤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저는 허벅지를 위주로 할 거긴 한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앞벅지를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아파. 아! 와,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아파요, 진짜. 제가 지금 한 3번 정도 하다가 이 저의 모습이 너무 웃겨가지고 카메라를 갖고 온 거거든요. 아, <laughs> 너무 아파, 두부야. 두부 너무 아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아파. 두부. 언니 너무 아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미쳤다. 와, 이게 뭐라고 이렇게 아프냐? 와, 미쳤다. 아우, 아우. 개 아파, 진짜. 두부, 어떡해. 아파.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잘못했어요. 아우, oh my god. 와, 와, 진짜 미쳤다. 아. 저는 지옥의 폼롤러를 좀 하다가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 딱 맞춰서 저 그 송년회 영상을 올리려고 미리 편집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인트로에 막 캐롤도 넣고 이렇게 제가 그려서 좀 이런 귀요미도 넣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트랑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하트랑 <laughs> 트리랑 이렇게 제가 그렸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인트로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하트도 넣고 네, 루돌프도 한번 넣어보려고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루돌프는 좀 표절을 해야겠어요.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전혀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약간 얘를 표절을 해서, 아, 이게 그리기 쉽겠다. 최소한으로 그릴 수 있는 루돌프를 지금 찾았는데 약간 이렇게 형태가 없는 루돌프를 그려야겠어요. 얘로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아, 눈화장 너무 이상하게 된 것 같아. 저 지금 머리를 하러 가고 있고요. 카메라가 완전 박살이 나가지고 촬영할 때 되게 힘들어요. 이거 AS 빨리 맡겨야 되는데 제 머리가 더 심각합니다. 얼른 머리 가서 자르고 또 카메라 켜볼게요. 오늘은 소고기로 시켜봤어. 잘했지? 왜냐면 여기에 새우 많으니까. 네. 개맛있어. 아, 이제 오늘 몇 개 하고 오늘 내일 또 많이 하겠지. 그 마지막 날에 많이 하잖아. 우후, 얘 이름 뭐야? 그거 이미 끝났을 것 같아. 맞아. 가지고 나갈게요. 네.
이거는 매직샵에서 VCR에서 전국에서 다 티켓 있잖아요. 매직샵 티켓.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빡빡 있어요?
아, 나 손톱 안 잘랐다.
괜찮아. 아, 잘 들으라고.
내가 찍게 너가
됐어, 됐어, 가. 여기 뭔가 많이 하는 데인가 봐. 헉! 안녕. 맛있어? 아우, 달.
매일 마트 와.
홈플러스? 우리 동네 홈플러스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저희는 또 마트에 왔습니다. 지난주에도 코스트코 갔는데 오늘은 이마트! 특별히 살 건 없지만 항상 마트를 옵니다. 왜냐? 둘 다 마트 구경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지. 맞지?
마트 중독.
마트 중독. 살 것도 없으면서 맨날 마트 옴. 여러분, 저는 원래 오늘 남자친구랑 저녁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내비 찍어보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나와가지고 물론 제가 가는 건 아니고 남자친구가 오는 거였지만 그래서 그냥 약속을 취소하고 저는 손톱만 받고 집에 왔어요. 그래서 에그드랍이랑 커피 하나 사와서 저녁은 그걸로 먹으려고 합니다. 뭔가 마지막 날이니까 이렇게 훈훈한 그런 모습을 연출하는 <laughs> 장면을 찍고 싶었는데 교통체증으로 인해 그 영상은 못 찍는 걸로. <laughs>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Oh my my my, oh my my my. <laughs> 갑자기 이걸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방탄소년단 특집이래요. 아. <laughs> 방탄소년단 특집 1집부터 뮤비 보여주기. <laughs> Everything I do 깔아왔던 만큼.
외지인이 자주 드나드는 곳이 아니랍니다. 외지인이 동네에 와 이 작은 동네에서 모를 리가 없겠죠. 무엇보다 녀석이 자리 잡고 앉은 식당은 입니다. 이런 곳까지 누군가 들어왔다 개를 잃어버렸을 리는 없고 길을 헤매던 개가 우연히 지나다 자리 잡을 만한 곳도 아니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개 버려가면 뭐 사람 보는데 내줘요. 저 차 타고 다 내려놨다. 이래 개가.